가와사키 바이크를 사야 하는 이유, 혼다, 야마하, 스즈키 신차 재고 없어요. 현재 가와사키 같은 경우는 신차들이 매장에 재고 가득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살 수 있으며, 지금 보시고 계신 바이크 Z900은 원래 차주분이 혼다 바이크를 계약을 했는데 혼다에서 신차 들어오기까지 너무 오래 걸린대요. 수개월이 걸리니까 올해는 사기 힘들겠구나 해서 저한테 이제 문의를 주셨어요. Z900 바로 살 수 있냐고. 그래서 제가 바로 살 수 있다고 안내해 드렸고, 옆쪽에 창원에서 오셔가지고 신차를 상담하시고 바로 계약을 해 주셨습니다. 시원하게 그냥 질러 주셨습니다. 그래서 옵션 파츠를 쫙 달고 아주 좋은 조건에 구매를 할 수 있게 이렇게 제가 진행을 도와드렸고요. 출고는 내일 됩니다. 출고는 내일 되고 옵션 파츠들에 대한 설명은 장착되어 있는 거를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레드 컬러, 전국에 가와사키 Z900 레드 컬러가 없습니다. 하지만 부산은 있기 때문에 바로 구매가 가능하세요. 레드 컬러 Z900 신차 가격은 1397만원. 시트고 높지 않습니다. 지금 정비 스탠드 뒤에 띄어나서 굉장히 높은데 원래는 발이 닿아요. 지금 시트고는 띄워놓은 상태라서 높지만 실제로는 여기보다 훨씬 더 내려갑니다. 안녕하십니까. Z900 ABS 모델, 색상은 레드 컬러죠. 레드 컬러고 옵션을 더 달고 싶은데 파츠가 없었습니다. 출고되는 바이크 옵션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계기판은 1km, 휴대폰 거치대는 SP 커넥터를 썼고요. SP 커넥터 사용이고, 충전은 디젤 고속 충전기 C타입으로 디젤 고속 충전기를 우측에 달았습니다. 고속 충전을 원하시면 디젤을 써야 됩니다. 전방에 카메라 블랙박스 라이트 밑에 이렇게 달려 있고요. 라디에이터 protector Z900 전용, 이렇게 마크 보시면 Z900 전용으로 썼습니다.
앞바퀴에 포크 슬라이더, 레드 컬러의 XRT 정품 parts, 그리고 엔진 프레임 슬라이더도 원래 순정이 있지만 이렇게 SW 모텍 제품으로 이렇게 썼고요. 엔진 케이스, 넘어졌을 때 엔진 케이스를 보호해야죠. 그래서 엔진 케이스는 짜잔, Z1000, Z1000과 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Z1000 엔진 케이스를 넣었습니다. 레드 포인트 마찬가지로 레드 포인트고, 언더커버는 퓨이그 거 재고가 없어서 현재 못 넣은 상태고, 뒤쪽으로 하시면 넘어졌을 때 머플러 기스 방지하는 머플러 슬라이더, 그리고 아래쪽에 XRT 정품 후크 볼트, XRT swingarm 슬라이더 이렇게 썼고요. 휠도 레드이기 때문에 레드 컬러 휠에 red parts 정말 잘 어울립니다. 위로 올라가 보시면 knee grip 패드 테크스펙 정품입니다. 5조각 양쪽으로. 그리고 후방에 카메라는 여기 있죠. 이렇게 반대쪽 보시면 side stand clip은 이렇게 오리발 하나 꼈습니다. Side stand clip red. 엔진 케이스 좌측에도 이렇게 들어있고, 역시나 모텍 SW 모텍 엔진 가드도 이렇게 좌우측에 아주 튼튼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망치로 때려도 흠집은 나지만 찌그러지진 않을 거예요. 워낙 강해서. Z900 신차 출고입니다.